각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된 여러분들에게 평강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 20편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이 시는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이 전쟁에 출전할 때에 다윗이 그의 군사들을 축복하면서 부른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시의 특징들을 바라보면서 영적인 군사들로서 우리들이 가져야 하는 자세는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에 두드러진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그의 군대가 전쟁에 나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라 라고 그 구하기를 이 백성들에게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는 1절에서부터 이렇게 시작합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그렇습니다. 다윗은 군인들이 환난의 때인 전쟁에 임할 때에 그 전쟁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원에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라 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시를 전쟁의 맥락에서 보지 않는다면 참으로 이기적인 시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4절을 보면 다윗은 이들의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그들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그리고 5절에 보면 그들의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 하며 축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기도는 이기적이라기보기에는 필사적인 기도와 소원이라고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 목숨을 걸고 전쟁에 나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정말 죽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전쟁에서 지게 된다면 자기의 목숨뿐만 아니라 가족과 땅을 잃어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그런 환난 앞에서도 담대하게 싸우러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드린 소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소원 성취, 즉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와 같은 그런 소원이 아닌 자기의 모든 생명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그 응답을 구하는 거룩한 소원인 것입니다. 전쟁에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을 먼저 구한다는 것은 정말 세상의 방법과는 다른 것입니다. 세상의 싸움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칼과 창, 병거와 마병과 같은 군사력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다윗의 시대에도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병거와 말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그의 군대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하면서 그 전쟁에 임하겠다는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은 참으로 비과학적인 것으로 보이고 합리적인 것을 떠난 것처럼 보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려면 군사력이 좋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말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전쟁에서 세상의 방법을 따르기를 거부하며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소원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이런 기도와 의지하는 것에 하나님은 응답하셨고 늘 다윗의 군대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정말 다윗의 군대는 그 시대에 그 누구도 맞설 수 없는 위대한 군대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의지함을 통해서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낸 것이죠. 사실 하나님은 전쟁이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사실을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늘 증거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리고 전투는 어땠습니까? 그들이 인원이 많아서 전쟁에 이겼습니까? 그렇다면 아이성의 전투는 어떠했습니까? 그들이 인원이 적어서 전투에서 졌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승리와 패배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을 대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런 믿음의 선배들의 자세는 오늘날 영적인 전쟁에 임하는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되어야 하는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날 영적인 전쟁에 임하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땅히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구하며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내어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돈이 많고 명예가 높고 세상의 권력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돈 많고 성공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죄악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패배하여서 그 죄악 세력에 억눌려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들은 그저 죄악 세상과 타협하고 죄인의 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죄의 영향력을 끼치고 지옥의 친구들을 만들어내면서 살다가 결국 죽어서도 지옥에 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들은 비록 세상의 물질적인 것들을 모두 가졌다고는 말할 수 있겠지만 절대 영적인 승리자라고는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와 반대로 비록 돈도 없고 가진 권력도 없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매일 주님을 닮아가며 날마다 천국의 친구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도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그 사람들은 비록 이 땅에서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그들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영원한 천국과 하늘의 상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렇게 영적인 전투에 임하는 우리들은 승리가 하나님에게 달려있음을 믿으며 오직 하나님의 응답하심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이 기도는 구원과 승리를 이미 확신하는 기도였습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다윗은 이스라엘 군인들의 승리가 결국 자기의 승리라는 것을 알며 군인들을 축복했습니다. 당연합니다. 군인들이 패배하면 다윗도 패배하게 되는 것이죠. 이들은 그야말로 운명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와 동시에 자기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이고 하나님께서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군대는 승리할 것이라고 이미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다윗의 이런 신앙과 또 안심함 그리고 그런 선포를 받는 군인들의 모습들은 오늘날 진정으로 기름 부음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왕으로 모시는 우리들에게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예수님과 운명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과 연합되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는 운명 공동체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수님에게 구원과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구원과 승리만을 누리고 계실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예수님과 연합한 운명 공동체인 것이죠. 그러므로 기름 부음 받으신 예수님과 연합한 우리들은 이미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은 이미 사탄의 세력과 싸워 이긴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사탄의 머리를 짓밟아 버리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들은 매일의 삶 속에서 유혹에 넘어지기도 하고 핍박에 무릎 꿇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상대하는 이 세상이 너무 커 보이고 우리가 이길 수 없을 것 같아 보일지라도 사실 그것은 이미 그 우두머리를 잃어버린 사탄의 졸개밖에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매일 용기를 얻으시며 더욱 힘써 싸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세상과 싸울 때에 비록 오늘은 실패할지 몰라도 내일은 더 용기를 얻고 승리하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그 군대를 축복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교훈을 얻습니다. 첫째는 세상의 물질이 아닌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구해야 한다는 것과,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으로 인해 이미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자세로 영적인 전쟁에 임할 때에 우리는 늘 승승장구했던 다윗의 군대처럼 매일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며 늘 하나님께 승리의 찬송을 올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며 이 싸움이 이미 승리한 싸움임을 믿는 것을 통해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